이 고무도 참 잘 만들어놨어. 예쁘게. 고무 봐, 야. 이제 그 선 같은 거 앞뒤로 막 하잖아.
음,
그런 거 이제 조금 더 깔끔하게 가라고 저렇게 해놓은 거야.
그러니까,
고무도 이게 화이트잖아. 근데 이게 리안리 비전 511 컴팩트란 말이야. 컴팩트 조금 더 작은 사이즈야.
어,
조금 더 작은 사이즈인데 그 컴팩트가 안 붙은 제품도 있어.
어,
조금 더 큰 거. 그거는 고무가 무려 회색입니다.
커? 왜 회색이 좋은 거야?
안 좋지. 올화이트 해야 되는데 고무만 회색이야.
그러니까,
그래서 나는 웬만하면 지금 이 고객님께서도 컴팩트로 할지 그냥 일반 모델로 할지 고민하셨거든?
어,
근데 내가 컴팩트로 하자고 좀 말씀드렸어. 좀 강하게 말씀드렸어.
깔맞춤 하려고?
이 고무만 회색이면은 좀 이상해.
음, 음,
왜냐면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케이스가 안텍의 C8 mesh 제품 쓰고 있거든. 그것도 화이트로 쓰고 있는데 고무가 회색이니까 이상해.
음.
왜 이거를 회색으로 하는 거야 도대체?
리안리한테 문의해봐.
그러게. 왜 회색으로 했을까? 큰 거는?
문의했다가 리안리한테 손절 당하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. 너네 이제 우리 거 안 준다.